이천십사 년 서울 강남의 한 어학원 건물 계단에서 혈흔이 묻어있는 플라스틱 상자가 발견된다. 상자 속에는 흉기에 수차례 찔려 잔인하게 살해된 여성의 시신이 들어있었다. 피해 여성은 건물에 위치한 어학원에 근무했던 조 씨로 퇴근하던 중 변을 당한 것으로 확인됐다. 시신이 발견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여성이 경찰서로 한 통의 전화를 걸어왔다. 어렵게 입을 뗀 여성은 자신의 아들이 사람을 죽인 것 같다며 흐느꼈다. 사건 발생 열다섯 시간 만에 여성의 아들 유 씨는 인근 주차장에 숨어있다 경찰에 체포됐다. 유 씨에게 살해당한 여성은 사 년 전 그가 다녔던 고등학교의 상담교사로 밝혀졌고 유 씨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조교사를 짝사랑했던 것으로 확인됐다. 지난 이천구 년 당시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유 씨는 진학 상담교사였던 조 씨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. 하지만 유 씨의 호감은 도를 넘어서기 시작했고 이메일로 조교사를 괴롭히는가 하면 학교 선생님들에게도 우린 연인 사이다라는 이메일을 보냈다. 이에 조교사가 단호한 태도를 보이자 유 씨는 강제로 내 사람으로 만들고 말겠다는 결심을 하고 조교사의 집에 찾아가 성폭행을 시도했다. 성폭행 위기에서 벗어난 조 씨는 제자의 장래를 생각해 법적 처분을 요청하지 않았고 유 씨는 정신과 치료를 받은 후 이천십이 년 유학을 떠났다. 그러던 중 유 씨의 친구 중 한 명은 이러다 선생님과 친구 모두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다며 선의의 거짓말을 하기로 했다. 그리고 유 씨에게 조 선생님이 결혼하신다는 소식을 들었다며 단념할 것을 권했다. 그러나 유 씨는 사랑을 단념하기는커녕 담판을 짓겠다며 학교를 휴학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조교사를 살해하고 상자에 담아두었다. 사랑하는 사람을 죽였을 뿐이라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는 유 씨에게 재판부는 징역 삼십오 년을 선고했다.